형이랑 술 먹은 지가 좀 됐어요.
오랜만이네, 오랜만. 정말 오랜만이지.
그러니까 왜냐면은 하루가 멀다 하고 먹다가 <laughs> 형 미야자키 가고 나 오키나와 가고.
아니, 미야자키 오키나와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전서부터
아, 형 공연이 많아.
꽤 오래 못 먹었어.
형이
그리고 그 상규가 바빠.
에이, 형 공연하느라 바빴지.
바쁘고 공연은 뭐 계속 하는 거고 뭐 이제 또 야구하면은 이제 또 막 방송 다니고 뭐 야구장 다니고 그러는 거지 뭐.
네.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이야.
일본 잘 갔다 왔어?
아, 저야 뭐. 자, 형이 또 먼저 가셨잖아요, 미야자키.
나는 4박 5일인가?
4박 5일? 저는 3박 4일. 이사 때문에 <laughs> 이사하고 다음날 가느라고.
<laughs> 미야자키. 와, 미야자키 갔는데 롱패딩 각이야.
추워?
거기에 두산하고 롯데가 들어왔는데 만약 2주 있으면 첫 번째 일주일은 진짜 롱패딩 각이고 그 뒤에 일주일은 봄 바람막이 각.
네. 와. 할만하고. 바람막이가. 그러면 첫 번째 일주일은 그 이전에 캠프지는 따뜻했을 테니까 좀 적응 안 됐겠다.
대만이고 롯데가 대만이고
네. 두산은 호주.
두산이 호주.
다 따뜻한 데인데.
근데 그러니까 이제 지구가 아프잖아.
아, 지구가 아프니까.
지구가 아프니까 이제 날씨가 변화도 너무, 너무 심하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프로야구 이 팀들이 그 스프링 캠프 장소지에 대해서 이제는 생각을 해보지 않을까.
아, 음,
뭐 일본이 안 좋은 게 아니고 한 다른 데 있다가 일주일 정도 더 늦게 들어와서 게임만 따다닥 하고 장점이 이제 일본 팀하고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가장 최상의 연습은 게임이거든.
어, 음. 그렇죠, 그렇죠. 음, 게임이니까.
최상의 연습은. 연습도 아무리 잘하면 뭐해.
그리고, 그렇지, 뭐, 시합 때 잘해야 되니까.
그렇지. 경기할 때 이 간땡이가 어떤 놈이냐 이런 걸 또 이제 파악을 해야 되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형, 그럼 지금 이번 두산 갔을 때, 형, 두산 코치할 때 있던 선수들도 있었죠?
양의지, 김재환,
양의지, 김재환. 거의 다 노땅들. <laughs> 정수빈. 정수빈.
정수빈.
허경민도 없지.
허경민은 KT 갔고,
양석환도, 양석환 딴 데 왔지. 그리고
양석환은 그때 두산 있을 때 LG였고,
LG에서고. 강승호? 강승호도 그때 두산 아니었고.
강승호도 LG였고.
그지? 그 정도네?
뭐 그 정도? 그 정도?
와, 진짜 거기서 확 바뀌었다.
투수 없어. 확 바뀐 게 아니고 그만큼 시간이 지난 거지.
원래 시간이 좀 지났어.
벌써 내 두산 있었을 때가 벌써 8년 9년 전이.
한 8년? 8, 9년 전.
아, 오래전데, 오래됐다.
야구는 풀스윙.
롯데는 여기 원중이 머리 잘랐던데.
아, 근데 뭐 인터뷰 뭐 다 나왔는데 그냥 새로운 마음으로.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머리가 길면 잘 못하면은 막, 아, 머리 때 뭐 이러잖아.
머리, 무조건 머리 얘기야.
아니, 그거는 이제 동질감을 느끼는 게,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그런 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한다. 계속 유지하면서 이거를 완전히 내 걸로 만들기 위함이라든지. 근데 그냥 원중이 머리 긴 게 난데.
원중이가 사실 형 좀 좋아하잖아.
아, 그래서 그거는 잘 모르. 원중이는 자기 자신을 좋아해.
아, 뭐, 그건 확실해.
자기 자신을 좋아해.
확실한데 근데 형 그때 부산 저기 중계 가셨을 때 그때도 막 버스에서 이렇게 내려가지고 혼자 울고 있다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막 그 얘기를 하더라고. 형 좋아한다고.
아,
그래서 머리도 이제 좀 해본 건데 옛날에 형도 이제 형이야 뭐 LG 있을 때는 이랬잖아. 그런데 가끔 부진할 때가 있잖아. 그러면은 나 어렸을 때야. 잠실구장 가면 그때 이제 그 중년에서 노년 가는 아저씨들이 했대요. 형이 잘 못 던졌어? 막 졌어? 그럼 자가 저 머리 길러 저 어? 뭐 하는 거야? 그 잘라라! 근데 그때 야잘잘 안 팀장 옆에 있다가 잘라라! <laughs>
홍준이?
홍준이가 지도 옆에서 있다가 잘라라! 막 이러고 그랬대.
예, 아니 근데 그게 뭐 문화적인 차이인데, 근데 뭐 나는 그 현대 야구를 보면서 뭐 이렇게 중계하면서 이제 장발 선수들 있잖아. 딱 보면은 그들의 심정을 다 이해하고 다 이렇게 몇십 년 전에 내가 먼저 했으니까 저거에 대한 고통과 희열이 분명히 있다. 그런데 중계할 때 얘기하지만 계속 난 길렀으면 좋겠다. 아, 뭐 프로야구 선수는 머리가 짧든 머리가 길던 뭐 농구 패션을 하던 긴 바지를 입던 야구를 잘하던 못하던 어쨌든 욕을 먹어 일단.
그러니까 <laughs> 뭘 해도 뭘 해도.
일단 오늘 잘했는데 내일 못해. 그럼 욕 먹는 거야.
먹지, 먹지.
그리고 감독도 10연승 하다가 1패하면 욕 먹는 거야.
먹지,
이게 팬들이 잘못된 게 아니고 이게 그 프로스포츠의 판도란 얘기지.
숙명이다. 아, 원래 그런 거다.
당연한 거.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들이고 마음을 싹 열고 뭐 이게 좀 막말로는 이 정도. 그러니까 지져. 난 해볼게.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무감각해지는 거. 그래야 본인한테 더 집중을 할 수 있지 않을까.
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런 거예요. 이게 옛날에 고교야구 보면 유니폼 다 똑같았잖아요. 그냥 흰색 유니폼 밖에 없었을 때. 근데 그러면은 물론 그게 이제 고등학교 야구의 뭔가 뭐 정신일 수는 있지만 다 다른 개인이니까 거기다가 이제 성인이 된 프로야구 선수라면은 좀 자기 착각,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인종적으로 막 레게 머리 하고 있는 미국 프로야구 선수를 가지고 뭐라고, 자, 머리를 저렇게 기르니까 야구가 안 되지. 아무도 없다. 아무도 없어요, 진짜. 그리고 뭐, 이렇게 뭐, 염색을 했어. 이거 가지고 안 해. 수염을 길렀어. 뭐라고 안 해. 근데 나랑 닮은 한국 사람이 그렇게 하면 그거를 또 그렇게 그냥,
야, 문화지. 뭐, 문화 차이. 근데 나는 그거를 벌써
30년, 30년.
30년,
30년. <laughs>
30년 전에 그렇게 했으니 내가 얼마나 힘들었겠어.
형 데뷔한 지 30년 더 됐어요. 프로야구 데뷔한 지. <laughs>
30년 전에 그렇게 했으니.
그러니까.
근데 그때는 이 손가락이 아니고 육성이었지.
그지, 그지, 그지.
야, 이씨! 야, 너, 야! 아, 뭐, 그냥 하는 거지 뭐. 근데 그때 머리가 길었던 만큼 기른 게 아니고 그냥 난 냅뒀고, 지금도 그냥 냅두고. 근데 이런 뭐 상규 너나 뭐 짧은 머리들은 남자들 한 달에 2번 정도 이 머리를 다듬어 줘야 정상적으로 <laughs> 다닐 수가 있잖아.
짧은 머리들.
근데 이 머리는 1년에 딱 그 미용실 딱 3번.
세 번.
그래서 이 로또 제일 얇은 걸로 아즈마 파마 딱 하면은 3, 4개월 그냥 쭉.
쭉 가는 거고.
그리고 머리 자주 안 감아도 돼.
그건 좀 신기하다.
파마 머리는. 근데 생머리는 아침 일어나면은 들러붙어.
아, 그래요? 그죠, 그죠.
깻잎처럼.
어.
이 파마 머리는 아침에 일어나잖아?
아, 그냥 붕 뜨나?
일어나서 세수하고 약간 탁 하면은 이게 일어나.
아, 터터터 하면 일어나요?
뭐 그렇다고 안 감는 건 아니고 하루에 한 번 감어.
형, 이번에 미야자키는 롯데랑 두산만 왔잖아요. 형, 보시기에 좀 어땠어요?
롯데도 그렇고 두산도 그렇고 이제 경기만 하는데 사실 이맘때면 아, 이 팀 어떨까 저 팀 어떨까.
음, 음,
근데 나는 그런 거 잘 안 봐. 그리고 연습 경기에 대한 그 중요성은 별로 없어.
음.
그냥 경기에 대한 감각을
아, 감각이다, 감각.
익히는 거고, 롯데는 가자마자 막 경기하는 거서부터 이렇게 보게 됐는데, 뭐 결국 어쨌든 그 세이브라이온즈랑 하면서 끝까지 막 따라잡는 이런 분위기 같은 거.
음, 음, 어,
근데 두산 같은 경우는 연습하는 걸 봤고, 굉장히 두산이 이렇게 움직임이 조직적이다. 그리고 선수들이 굉장히 활발하다.
오. 아, 그래요? 오,
굉장히 연습할 때 굉장히 활발하고, 그거를 이제 코칭 스태프나 이런 스태프에서 유도를 잘하고 있다.
음,
그리고 롯데는 이제 경기하는 거 봤는데, 나는 이 날씨에 경기를 할 수 있을까?
너무 추우니까.
정말 이 롱패딩 각이었으니까.
음,
내가 너무 추워갖고 나 한국에서 비행기 탈 때 왜 미야자키 가면은 가서 내가 입을 거, 봄 거 뭐 이렇게 준비해 갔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거 한 번도 안 입고 한국에서 입고 갔던 거 그거를 4일 동안 입었어.
응? <laughs> 그대로. <laughs>
그리고 회사에서 준 그 위에 바람막이 좀 이렇게 되게 괜찮은 거 있었거든. 그 잠바하고 안에 뭐 속내하고 겉에 추리닝 하나.
음,
이거를 아, 내일은 괜찮겠지? 내일은 괜찮겠지? 이러면서 4일 동안 입었어. 그리고 양말도 봄 거 이렇게 발목 양말 이거 갖고 왔는데 못 신고 겨울 양말 신고 왔던 거 겨울 양말을 이틀 신었는데 아 이건 이제 더 이상 신으면 냄새가 배겠다 그래서 일본 건조한 거 알지?
음, 아니다. 네.
빨고 딱 널면은 바로 말로.
바로. 음,
그래갖고 그거 3번 빨아갖고 신고 똑같은 거. 똑같은 거 정말로. 역시 그 나다운 거 이게 단벌 신사.
음, <laughs>
계속 똑같은 거 입고 다니는 거. 근데 다행히도 그 롯데는 경기하면서 뭐 부상 없이.
음,
근데 좀 식상한 얘기인데 식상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프로야구는 1년에 부상 선수가 몇 명 나오고 이 부상 선수가 어느 정도 지속적이느냐.
음, 음, 음.
이게 그냥 1번이고 이게 10번이야. 그러니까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그냥 부상 선수가 덜 한 팀이 이겨.
이긴다.
나중에는.
결국에는. 왜냐면 기니까 경기도 많고.
결국에는. 결국엔 이겨.
그럼 이제, 음,
잘하고 못하고는 두 번째고 부상 선수가 적은 팀이 결국에는 딱 하이 클래스로 올라가 있어.
근데 보면은 선수 중에서 야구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갖고 좀 잘 다치는 애들이 있고 잘 안 다치는 애들이 있잖아요. 그 무슨 뭐 약간 타고난 걸까?
유리몸이라 그러지, 유리몸.
그러니까 유리몸이 있고 금강불개가 있잖아요.
유리몸.
근데 유리몸들은 원래 타고난 걸까 아니면 뭐 자기 뭐 어떤 운동하는 방식 때문에 그럴까 뭘까요?
자기도 모르면 나도 모르는 거야.
오케이. <laughs> 나는 뭐, 음,
잠깐만, 그걸 알면 프로야구 선수가 왜 부상자가 나올까?
음.
그렇잖아. 그걸 모르니까 다치는 계속 다치잖아.
그러니까요.
그지? 근데 이런 거 있어. 햄스트링이 한 번 다치면 햄스트링이 오면은 계속 와.
계속 다치죠. 그러니까.
근데 팔꿈치
뭐 엘보 뭐고.
엘보라든지, 아, 그 수술 뭐라 그래? 갑자기 까먹어. 토미존.
토미존,
아, 그냥 너 여기 계속 있어.
<laughs> 음,
토미존. 이 수술은 허구한 날 많이 하잖아?
음.
그런데 안 하는 사람도 있어. 안 하는 사람도.
평생.
평생 안 하는 사람도 있어.
형은 어때요?
나는 수술한 데가 없어.
그러니까.
수술한 데가 없는데 이제 장애가 많지.
수술은 안 했는데.
허리 척추 분리에 이게 오른쪽 이렇게 어깨 탈골에 이제 혈행장애.
그지. 그러니까 혈행장애. 음.
이게 수술만 안 했을 뿐이지 이거를 혈행장애를 좀 덜하게 하려고 또 어깨 빠지는 게 좀 덜 빠지게 하려고 그리고 허리 허리 척추 분리 때문에 뭐 1년에 한 3-4번 정도 막 허리 잡고 바로 쓰러지는 거 이런 거 좀 안 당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이제 나만의 그 노력들이 있는데 사실 선수들은 경기를 하다 다쳐버리잖아.
음.
뚝 그러면은 뭐 인대 파열돼 있고 슬라이딩 했다가 못 일어나면은 어깨 빠져 있고 뭐 막 뛰어가서 딱 잡았는데 쩔뚝거리고 일루 베이스가 뛰었는데 쩔뚝거리고 뒷다리 잡아버리고 이러면은 그 뭐야 저 햄스트링 올라와 있고.
그러니까.
근데 한 번 다치면 거기는 항상 주의를 하게 돼 있고 특히 햄스트링 다치게 돼 있어.
근데 그게 막 다치는 게 진짜 엄청나게 무리한 행동을, 동작을 해서 다치는 게 아니라 별거 아닌 거를 형이 그때 골프 치러 가기로 했는데 전날 형 공연하고 이 기타 이펙터 넣는 박스를 이렇게 들다가 빡 허리가 온 거야.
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자기
그래갖고 형이 오! 이래가지고 저는 야 골프 나발이고 지금 <laughs> 서있지도 못하겠다. 그랬었거든. 근데 형이 이제 그걸 계속 달고 산 거지.
개인적으로도 지금은 이제 운동을 안 하잖아. 근데 이제 허리에다가 이제 뭐 진통제라든지 뭐 그 스테로이드라든지 이제 바로 좀 일어나야 되니까.
네.
근데 허리 아프신 분들은 그 고통을 알 거야.
아.
그러니까 양말을 신으려고 이렇게 숙이잖아. 양말을 신다가 이제 올릴 때, 그때 양말 신고 올릴 때 뚝 그래갖고 이 자세에서 이렇게 뚝 그래갖고 여기에서 이렇게 쓰러져야 돼.
양말 이제 올릴 때.
여기서 버틸 수 있는 그게 안 되는 거야.
그게 없으니까 힘이 안 되니까.
그대로 쓰러져서 가만히 있어야 돼. 누구 올 때까지.
아.
아니면 바로 누구한테 전화 좀 해서 나.
나 지금 이런 상황이다.
그럼 이대로 이제 병원에 이제 그 구급차 와서 이제 들어가 병원에 주사와 거기서 이렇게 있다가 걸을 수 있는 정도만 되면은 나와서 이제 뭐 이러고 다니는 거지, 이러고.
병원 가서 주사 맞고.
뭐 막 기대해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되고.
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, 2002년에 저 그 엄동설안에 그때가 또 월드컵 있었지? 월드컵 우리나라 경기 있는 날은 프로야구 안 했어요. 그리고 아시안 게임 있었어.
아시안 게임.
쫙 밀려갖고 완전 개추울 때.
가장 추웠지.
네.
역대적으로 가장 추웠.
그때 근데 하필이면 한국 시리즈까지 가갖고, 형 반팔 입고. 그 만장이고 형 따라온 거라면서요?
그 새끼 따라오고 그래. 근데 내가 언더티도, 나는 이 목티 같은 거를 답답해서 못 입는데, 근데 목티를 받았는데, 이 가운데를 가위로 잘라버렸어.
답답해서.
이렇게 너무 쪼여갖고, 이 가운데를. 근데 그 다음에서부터 누가 막 여기저기 잘라 입더라고, 애들이.
따라한다고.
따라한다.
근데 그때 사실 상훈 형이 예전에 그 이닝수를 보면은 200이닝 넘게 던진 애가 되게 많아.
근데 수술은 안 했잖아. 그래도 물론 형 여기저기 아프긴 하지만. 근데 2002년에는 사실은 막판에 4등부터 올라가니까 그때 와일드카드도 없었고 4등부터 이제 올라가는데 이제 그때 또 감독님도 왜 그러나 싶어요. 뭐 이제 이러면서 이제 계속 계속 올라가니까. <laughs> 이상훈이. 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계속 이제. 그래가지고 그거를 다 하고 1위에서 기다리고 있던 삼성을 만났는데 삼성이 그때 뭐였냐면 코리안 시리즈 우승이 2001년까지 한 번도 없었던 거잖아. 그러니까 통합 우승 한 번 했고 없었어. 그리고 김응용 감독까지 데리고 와서 이제 빵 한 상황에서 갔어. 그때 형이 이제 준풀부터 물론 정규 시즌도 던졌지만 그래가지고 막판에 뭐 그 유명한 대사도 나오고 뭐 나가라고 해라 그냥 뭐 이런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근데 그때 형은 그 이거 이러다가 약간 가겠다 뭐 이런 생각은 안 들었어요?
가면 가는 거지. 끝나는 거지.
아, 그렇지. 그냥 가면 가는 거고.
뭐, 그런 게 어딨어. 이 새끼 가면 가는 거지.
가면 가는 거고 그냥 일단 뭐 오늘 경기가 있고 내가 투수니까.
그냥 나는 오늘만 살아. 원래 내일이 없어. 오늘의 최선을 다하고 그냥 오늘로 끝나는 거야. 그러니까 좀 더 크게 얘기하면 사람의 이 꿈을 꾸잖아. 자면서 꾸는 꿈 말고 내가 뭐가 되고 싶다, 계획이 어떻고 뭐 이런 거 있잖아.
네. 그죠, 그죠.
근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잖아. 근데 나는 그냥 꿈이 없는 게 나의 그 가장 큰 꿈 아닌가.
아, 꿈이 없다. 내가 뭐가 되고 싶고 뭘 이루고 싶고 그런 거.
아, 뭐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근데 꿈이 없는 게 나는 꿈이라고 어떤 어린 아이한테도 얘기를 해.
그러면은 형은 그때 2002년에도 내가 여기서 오늘 경기 잘 던져서 이겨가지고 한국 시리즈 우승하고 이게 아니라 지금 이
그냥 지금이지. 지금이지. 근데 내일이 없는 거지.
순간에 내가
근데 왜, 뭐, 이게 나가면 어떡할까? 팔꿈치가 나가면 어떡할까? 이 생각은 나한테는 없어.
그래서 그 생각,
나가면 지금 나가버리는 거지.
그러니까 이제 코치님이 야, 너 나갈 수 있겠냐 그랬더니 아니, 나갈 수 있냐고 물어보지 말고 나가라고 하라고 <laughs> 그런 거구나.
그렇지. 근데 내가 진짜 나갈 수가 없는 내 몸 상태인 것 같아? 그럼 미리 얘기를 해야지. 이거는 팀을 위해서.
그러니까 내가 나갔다가 경기를 망칠 수도 있다.
그렇지, 그렇지. 근데 뭐 이건 뭐 기술적인 게 아니고 몸 상태가 이제 너무 안 좋으니까 오히려 내가 공을 던지는데 뭐 공이 안 가.
음, 음,
와, 이러면 내가 나가는 것보다 다른 선수가 나가는 게 낫잖아. 그런 거지. 꿈이 없는 게 꿈이고 오늘만 산다가 참 웃긴 얘기지만 그 오늘의 나를 다 버린다는 얘기거든.
음, 음, 음,
근데 그러면 더 많은 꿈을 꿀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오늘만 계속 살면은 오늘의 꿈, 내일의 꿈, 모레의 꿈, 글피의 꿈, 되게 많은 그 꿈을 꿀 수 있, 어떻게 보면 욕심이 많은 거야.
음. 그러네. 매일매일 꿈이 있는 거네. 형님 뭐, 이렇게,
어떻게 보면은. 근데 그 꿈을, 하루의 꿈을 막 꾸다 보면 나중에 가장 큰 게 되는 거잖아.
음,
내가 개인적으로 성취감을 느낄 수도 있고, 내가 누구한테 보이는 직업을 하고 있다면 그 누군가가 와, 저 사람의 삶은 진짜 오늘이 마지막인가?
음,
뭐 이런 것들. 근데 뭐 어느 꿈을 갖다가 저 뒤에 놓고 내가 그걸 향해 달려간다.
음,
오케이, understand, 알겠어.
음,
가장 중요한 거지. 그런데 아, 계획 없이 막 산다 이런 게 아니고 오늘 하루하루를 뭐 하다못해 사람 만나서 밥 먹는 일이라면 그 사람과 뭐 캐치볼을 하는 날이라면, 그 사람과 뭐 블루스잼을 하는 날이라면, 그거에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내가 쌓여지는 게 있겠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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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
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모여서 삶이 되는 것이지, 이걸 정해놓고 뭐 미래에 이렇게 할 거니까 이런 게 아니라 내 하루, 오늘 하루 이걸 채워나가는 게 합쳐져서 삶이 되는 거고, 선발 투수가 한 개 한 개를 던져가지고 이게 100개가 넘어서 던지는 거고.
거야. 아, 너무 아프지, 그럼. 그렇지. 그래서 야구가 인생이야.
한잔 자식. 멋있다. 피디님, 카메라가 찍고 있잖아. 뭐 먹어 좀.
있어요.
아니, 좀, 아니. 이거 다 살려야 되는 게 지금 우리가 뭐 밥도 안 먹이고 막. 혹사 논란, 이거 문제가 있을 수 있거든.
혹사 논란. 봐봐봐.
혹사.
그 혹사 논란이라 그러면은 논란이라는 얘기가 뒤에 붙잖아?
네. 그죠, 그죠.
논란은 논란인 거야.
음,
혹사가 있기 때문에 논란이 될 수도 있지만 진짜 혹사를 하면 논란도 안 돼.
음, 음. 그러겠죠. 그냥 혹사지.
그냥 가버려.
그냥 가.
그지? 혹사라는 거는 일방적인 거잖아. 근데 혹사처럼 보이는 거는 야, 저 혹사 당하는 것 같아.
그죠, 그죠. 음, 음,
근데 얘가 당하는 것 같아?
음.
자기도 하고 있잖아. 그냥 내가 나를 혹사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내가 나의 일을 하고 있는 거거든.
그치. 형이 지난번에 얘기한 것 중에 일본 투수들 훈련하는 루틴 하루 종일 한번 봐봐라. 그런 얘기를 하셨잖아요.
봤어? 안 봤지?
못 봤어요.
봐봐봐. 안 보잖아.
못 봤어요.
그러니까 봐야 돼.
근데,
걔네들
또 일본 갔다 온 프로 투수라서 뭐라고 뭐 한마디도 못 붙이겠다.
그러니까 하루 종일 뛸 수는 없지.
<laughs> 그죠?
하지만 가서 딱 보면 하루 종일 뛰는 선수들 같이 보여.
아, 계속 뭔가를 뛰고 있구나.
밸런스, 러닝, 밸런스, 러닝.
음,
하다못해 웨이트도 이런 게 아니고 밸런스, 스트레칭이 되면서 임팩트 이런 게 있어.
음, 음, 음. 그러면 사실 예전에는 144경기를 안 했는데도 투수들이, 메인 투수들은 200이닝 다 넘게 던졌단 말이에요. 다 던졌잖아.
거의 200이닝 뭐
예, 다 200이닝은 던졌잖아. 근데 지금은 200이닝 던지는 투수가 없거든요.
없지.
그럼 그 차이는 아무래도
현대와 옛날이야.
옛날과 현대의 차이다.
현대와 옛날이야. 그러니까 자꾸 프로가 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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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화가 되면서 조직적이게 된 거지.
음,
어떻게 보면 이제 좋은 말로 하면 이제 프로고, 지금의 근데 야구 게임 보면은 게임 하는 거잖아, 게임.
그렇죠, 그죠. 음, 음, 음,
내 상상 속에 선수들을 딱 펼쳐놓고, 야, 이땐 얘 보내고, 아, 100개 던졌으니까 이렇게 하고, 좌타자 나왔으니까 왼손 투수 들어가고, 이게 굉장히 명확해졌잖아.
네, 음, 아, 그죠.
굉장히.
음, 음.
그러니까 이거 완전 게임이 된 거야. 옛날은 야구였고.
아, 옛날엔 야구였고 지금은 게임이다. 말 잘한다.
그래서
<laughs>
선수 생명도 길어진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게임이라는 게 이제 아까 그 전에 얘기한 게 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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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화가 되면서 이제 선수들이 돈도 많이 받고 내 몸이 이제 완벽한 재산이 돼버리고, 그리고 지금 뭐 프로야구 선수들 1, 2억 계약하는 게 이게 뭐 이슈가 아니잖아.
그죠, 그죠.
몇십억 단위에서 이제 거의 100억에 나중에 FA지만. 근데 내가 오늘 봤나 어제 봤나 그 보니까 평균 연봉이 1억 6천인가?
맞아요.
1억 평균 연봉.
예. FA 계약금 빼고, 뭐 다 빼고도 이제 그렇게 되더라고.
그러니까 평균 다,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따지면 평균적으로.
SSG가 제일 세, 지금 SSG가.
좋은 말로만 하면은 그렇게 돈을 벌 수 있고, 내가 내 몸을 갖고 종합소득세 내는 사람들이니까 자기가 내 몸이 사장이잖아.
그죠, 그죠. 그죠.
그렇죠. 이게 점점 프로화가 되는 거지. 이거는 좋은 거지.
음,
확실히 좋은 거지. 근데 옛날과 오늘의 차이인데 옛날은 그런 게 없었으니까.
음,
옛날에 그냥 한 번 계약하면 종신계약, 뭐 20%, 25% 상한선, 뭐 이런 거.
음. 그죠, 그죠.
200이닝 던져도 뭐 별, 뭐 그런 거 없고, 뭐 FA에 대한 기대도 없고, 뭐 그게 다였으니까. 근데 그래도 그때는, 그래, 낭만이 있잖아. 낭만이. 사람이 낭만이 있어야지. 어? 사람이 기계 같으면 되겠어. 어? 그거 갖다 버려야지, 기계 같으면.
그지?
그거는.
그래야지.
기계는 그냥 기름칠 좀 해주고 이제 전기 꼽아서 쓰는 게 기계고.
그죠.
그래. 형 그 95년도에 형이 이제 그때 말도 안 되는 기록을 찍긴 찍었어. 그때 이제 형 진짜 완전히 막 날아다닐 때야, 진짜. 근데 그때 LG 트윈스가 40년 넘게 MVP가 없잖아. 근데 사실 그때는 무조건 이상훈이 MVP였거든. 근데 이제
그래서 기자한테